영화도 게임도 몰입감 최고. 가성비 VR 헤드셋. G10 IMAX 3D 영화 거대한 스크린 가상 현실 안경은 정말 놀라운 제품입니다. 휴대폰과의 호환성이 뛰어나서 4.7인치에서 7인치까지 다양한 기기를 지원합니다. 사용자들은 이 VR 헬멧을 착용했을 때 마치 영화관에 있는 듯한 몰입감을 경험했다고 합니다. 특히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으로 언급되었는데요. 게임이나 영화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. 디자인도 세련되고 착용감이 좋아 오랜 시간 사용해도 불편함이 적습니다. VR 체험을 시작하고 싶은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가상현실 VR 안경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IMAX 대형 스크린으로 3D 콘텐츠를 즐길 수 있어요. 사용자들이 특히 좋아하는 점은 휴대폰과의 호환성이 뛰어나고 다양한 화면 크기를 지원한다는 것입니다. 대부분의 리뷰에서 디자인이 심플하고 착용감이 좋다는 피드백을 받았어요. 게임이나 영화를 볼 때 몰입감이 상당히 높아진다고 하니 VR 초보자에게도 추천할 만하죠. 다만 제스처 인식이나 고급 기능은 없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전체적으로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즐기기에 안성맞춤입니다. VR 체험을 시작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세요. 이 제품은 VR 안경 가상 현실 헤드셋입니다. 이 제품은 스마트폰을 활용해 3D 경험을 제공하는 고글로 휴대성이 뛰어나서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이 VR 헤드셋의 편안한 착용감과 간편한 설치에 대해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. 특히 다양한 스마트폰과 호환되어 게임이나 동영상을 즐길 때 몰입감을 극대화해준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. 또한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오랜 시간 착용해도 부담이 적다고 하네요. 비록 제스처 인식이나 실시간 지도 구축 같은 고급 기능은 없지만 기본적인 VR 경험을 충분히 제공하니 입문자에게 적합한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실속 있는 가격대와 편리함 덕분에 입문용으로 추천할 만한 VR 고글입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